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
음.
대찬 금리 내 모자의 골드.
버려. 필요 없어. 너 같은 거 필요 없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건투를 빌게. 소질이 있으시군요. 좋습니다. 제대로 해보자고요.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건투를 빌. 새로운 하수인들을 중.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성장하기.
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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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괜찮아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 보죠.
나 일 인 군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시라더니 찾아버렸네.
행운의 여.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다리. 싸웠는데. What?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하나만 사자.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불안 올릴 자리가 없네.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항구 정신이 불끈.
하, 사랑의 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버린 도시라더니 찾아버렸네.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사람 소질이 있으시군요.
더니 찾아버렸네.
어, 어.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내 앞대는 어디 갔지? 내 앞대는 어디 갔지?
맛 좀 봐라, 잡것들아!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모두 갑판으로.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버려라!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전 금지 내 모자의 골드.
넌 잘릴 거야.
일단 뭐가 황카가 될지 모르겠으니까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사십오.
야수가 예전 같지 않지.
잘하셨어요.
쓰자.
계속 압박.
어.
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법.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잃어버린 도시라더니 찾아버렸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꼴로 죽을 순 없어.
세상에 날 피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모두 갑박을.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이게 어렵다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난 달릴 거야.
이런 꼴로 죽을 순 없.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사랑의 멜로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이상 해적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좀 배워. <laughs> 해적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와, 이게 다 되네 결국에 황카가. 근데 이제 더 이상 육성 황카를 만들 게 없어. 어떡하지?
저놈들을
뭘 어떻게 이걸 하나 더 쓰면 되지, 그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뭘 어떻게 해요, 그죠? 하나 더 써.
내 잔 금지 내 보다의 골드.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고
내 안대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 안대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처음 출항한 날 우리가 누
아니야, 나 이거 쓸래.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시작했어.
어.
잠깐만.
행운의 여신은 내
이걸 쓴다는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씨부레 또 지랄. 자리 바뀌 또 지랄. 아, 또 지랄이다 또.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행운의 여신은 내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 진짜 적당히 해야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내 앞대는 어디 갔지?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 진짜 개빡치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행운의 여신은 내 행운의 여신은 내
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군.
아무튼 난 터뜨리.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어, 어, 다시 나왔다. 오케이, 다시 나왔으면 뭐 인정.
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지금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내 취향은 금지, 내 모자에 골드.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흠. 해적 가는 친구들이 많네. 쭈리 쭈리 맞쭈리.
소질이 있으시군요.
최선 다해볼게요.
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
내 모자의 골드!
넌 살릴 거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죽은 기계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넌 잘릴 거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내가 처음 출항한 날 쓸려내려 한잔하고는
잃어버린 도시라더니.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터뜨리기 시작했어.
껍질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샅샅이 찾아라.
일어나라.
오, 개잘 키웠어.